안녕하세요. 쉴드 일일구입니다. 코인 관련 투자 사기, 주식 투자 사기, 각종 리딩방 사기, 부업 사기, 기타 금융 사기까지 매일 매주 사기꾼들이 활개치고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 또는 블로그에 여러 사기 피해 사례들이 많으니 해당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필독하시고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외환 차익 거래를 미끼로 피해자의 투자금을 갈취하는 로맨스 스캠 사이트 HFT. 해당 사기업체의 웹사이트 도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사기업체는 인스타그램에 타인의 사진을 이용해 신분을 사칭하여 부유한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게시글을 올리고 이를 관심있어 하는 피해자를 물색합니다. 피해자가 관심이 있어 댓글을 달거나 좋아요를 누르면 바로 디엠을 보내 한국어가 어색한 외국인을 연기하며 피해자와 친밀감을 올리기 위한 일상적인 대화를 시도합니다. 며칠간 일상을 공유하며 피해자의 경계심을 낮췄다고 판단되면 자연스럽게 피해자에게 자신이 외환 차익 거래를 통해 많은 수익을 올렸다고 자랑하며 피해자가 해당 사기에 관심을 갖도록 유도합니다. 관심 끌기에 성공하면 피해자에게 자신이 거래하는 사이트에서 거래하려면 암호화폐로 환전해야 한다며 트러스트 월렛을 다운받고 해당 지갑에 암호화폐를 송금하도록 지시합니다. 송금이 완료되면 자신들이 만든 사기거래소의 주소를 보내고 해당 주소에 접속 시 자동으로 지갑이 연동되며 피해자는 충전했던 모든 암호화폐를 도난당함과 동시에 사기꾼은 연락을 끊고 잠적하는 사기 유형입니다. 사기를 당했다면 즉각적인 대응은 매우 중요합니다. 골든타임 내에 피의자를 추정하지 못하면 피의자는 재산은닉, 자취를 감추는 등 영영 찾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빠른 시간 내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사기 피해 금액을 되찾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만약 사기가 의심된다면 혼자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꼭 받아야 합니다. 저희 쉴드 일일구는 피해자분들께 적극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은 비용이 들지 않으므로 도움을 꼭 받아보세요.